금리인하요구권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조정해서 내려도 우리 집 대출이자는 다운되지 않는 답답한 상황. 여기서 금리 인하를 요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소비자들이 정당하게 행사할 수 있는 권리라는 점이 놀라운데요. 그래서 금융감독원에서 소개하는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리인하요구권이란 금융기관에서 대출을 받은 뒤 신용이 높아졌다면 대출금리를 낮춰달라고 요구할 수 있는 권리를 뜻합니다. 은행은 대출을 실행할 때 시장금리와 고객의 신용상태를 고려해서 대출금리를 정하지요. 고객이 대출을 받은 후에 고객의 신용상태가 대출받은 시점보다 더 좋아졌다면 앞으로 지급해야 할 금리를 은행에 낮춰달라고 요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금리인하요구권은 이천십구 년 유월부터 시행이 되고 있었고요. 급여소득자인 개인뿐만 아니라 자영업자나 중소기업도 가능하고 은행뿐만 아니라 저축은행, 카드사, 보험사에서도 이 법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금리인하요구권을 행사할 수 있으려면 신용상태가 대출금리에 영향을 줄 만큼 변화가 있어야 합니다. 첫 번째 사례로 취업 승진이 있습니다. 대출이 있는 취업준비생이 취업에 성공했다면 금리 인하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매출이나 이익이 크게 증가해서 재무상태가 현저하게 좋아진 경우, 자영업자나 사업자가 사업매출이나 이익이 크게 증가한 경우, 대출 상환 능력을 의미하는 신용등급이 상승한 경우에도 금리 인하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금리인하요구권을 신청한다고 무조건 통과되는 것은 아닙니다. 은행 심사에서 신용상태의 개선이 대출금리에 영향을 미칠 정도라고 인정될 경우만 금리를 인하해주는데요. 대출 신청 당시와 비교해서 신용상태의 개선이 있어야 합니다. 금리인하요구권의 신청 방법은 대면과 비대면이 있습니다. 대면 방식은 입증자료를 준비하셔서 창구를 방문하는 방식입니다. 비대면 방식은 약정을 위해서 창구를 한 번만 방문하시면 됩니다. 그 전의 과정들은 모두 비대면으로 처리가 가능합니다. 모바일 뱅킹, 인터넷 뱅킹을 통해서 신청합니다. 포인트는 금리인하 요구에 대한 입증자료들을 꼼꼼하게 준비하셔야 하는데요. 취업을 근거로 신청하실 경우 재직증명서와 급여명세서 등을 입증자료로 제출합니다. 승진으로 소득이 크게 증가했다면 근로소득원천징수영수증 등을 제출하셔야 합니다. 자영업자, 중소기업은 매출이나 이익이 증가한 지표가 나타난 서류 또는 신용등급이 상승했다는 서류를 준비하시면 되고요. 추가로 자세한 서류들은 은행에 문의 보시면 됩니다. 신청하셨다면 금리인하요구권 신청 접수일부터 십 일 영업일 이내에 수용 여부와 사유를 전화, 서면, 문자, 메일, 팩스 등을 통해 통보받으실 수 있습니다.
부동산티비 청담대학에서는 부동산 정보는 물론 전국 아파트 청약과 가치 높은 부동산을 소개합니다. 전국 청약 정보와 부동산 뉴스, 부동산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네이버 블로그, 인스타에서도 청담대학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